이 게임 예전에 한때 엄청 인기 있었는데 함정학교라는 게임인데요. 빡빡이. 난 이 빡빡이 캐릭터 보면은 게이 생각나던데. 또 길을 잃은 거야? 이 근처에 소문난 학교가 있다던데. 하긴 뭐 나의 천재적 효과이면 알아서 잘 찾아가겠지. 흐흐흐흐흐 흐흐. 이게 예전에 되게 유행했던 게임이었어요. 뭐야 근데 직업이 탈모야. 직업이. <laughs> 미치겠네. <laughs> 뭐야 할아버지! 이야 봐봐, 내 육감이 맞다니까. 근데 학교가 좀 못 같은데 뭔가 노력을 좀 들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일단 왔으니 학교 안이나 둘러볼까? 할아버지 여기서 뭐하세요? 교장 선생님인가? 할아버지! 여기서 서서 교장 선생님의 연설을 듣는다. 왜? 지금부터 나의 연설을 들려주도록 하지, 베이비. 에? 에? 이제 겨우 절반했구만. 근데 자네 왜 그러나? 아, 움직여지지가 않아. 빡빡이는 지루해서 죽고 말았다. 그래. 이거는 내가 왠지 죽을 거라고 예상은 했거든요? 이건 축구공인가? 단순한 축구공이다. 진짜? 라고 할 줄 알았지? 아, 진짜! 지뢰야? 그래요? 자, 그렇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올라가자. 그러면 올라가. 계단에서 미끄러져. 으앙! 어이구. 죽어? 야, 죽어 이거? 야, 그러면 어디로 가 그러면? 자판기. 자판기가 있다. 음료수를 뽑아 마실까? 네. 자, 콜라 하나 뽑아 마셔야지. 콜라? 응? 어? 아이 짜증나! 자판기가 동전 먹었잖아! 내 피 같은 500원! 빡빡이는 열받아서 죽고 말았다. 야, 그럼 여기도 못 가고 어디로 가라는 거죠 그러면? 혹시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일로 가면 될 거야. 아이, 안 돼! 안 돼! 잠깐만, 이게 근데 여기서 갔을 때는 괜찮았거든요? 아, 이게 계단 색깔이 있네. 계단 색깔 잘 보면 회색이랑 이게 계단 색깔이 좀 다르네요. 아, 이렇게 가면 되네. 자, 오케이, 됐어요. 여기 무슨 만화 캐릭터 있는데 몰라. 몰라. 여기는 자판기 이벤트 안 생겨요. 야, 교장! 교장! 안녕하신가. 내가 이 학교 교장일세 세. 내가 학교 다닐 때도 연설은 지루해서 잤는데 빡빡이는 속 터져서 죽고 말았다. 아니 진짜 여기서 말 걸어도 죽는단 말이야? 교장선생님 훈화 말씀이 예전에는 좀 지겹긴 했지. 뭔가 막상 들어가니까 겁난다. 설마 들어가는데 갑자기 문이 잠긴다거나 하는 뻔한 전개가 있을 리 없겠지? 하긴 내 천재적 육감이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시간만에 지체했구만. 어서 들어가보자. 들어갔다. 이야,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데? 아차, 이 양산적인 대사를 말하면 멋이 안 살잖아. 안은 생각보다 향긋하고 깨끗하며 위생상태에 적합하고 또 어머야, 문이 닫히고 말았다.
빡빡이는 더 이상 나갈 수 없다고 합니다. 내 천재적인 육감이 맞아버렸군 보이. 아, 이거 잠깐만요. 꼭 불길하게 이런 곳을 꼭 골라 맞더라. 하긴 방향키만 알면 이런 건 문제 없을 거야. 그그그그그 그그. 탈모라고 쓰. 아무리 봐도 이거 게이 캐릭터로 나온 것 같은데 얘들 왜 돌아다니냐? 야, 야, 빡빡이다 죽여라! 어? 야, 빡빡이가 무슨 죄야? <laughs> 왜, 웬 망치가 있다. 망치를 획득했다. 아, 망치? 아, 망치? 야, 나 무기 있다. 야, 무기 있어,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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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빡빡이다! 아, 나 진짜. 망치가 있어도 안 되는군요. 그래. <laughs> 알겠어요. 망치가 있어도 안 되는 거 알겠는데, 여긴 뭐죠? 어? 뭐 있다. 여기. 칠판에는 자리 배치를 한 것 같은 흔적이 남아있다. 왼쪽부터 1분단, 2분단, 3분단, 4분단이다. 끝이에요? 그걸로? 야, 이거 뭐 책상 올라다닌다, 마? 야, 책상에 올라가지 마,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없네. 아, 저기 뭐 있다. 락커에. 틀림없이 뭐 있겠죠? 락커. 뭐 없어? 야, 뭐 있을 것처럼 꾸며놓고는 아무것도 없냐. 아, 그나저나 이거 심지어 음악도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패스워드. 잠겨있다. 얘는? 빡빡이다! <laughs> 이거 뭐라도 음악을 좀 틀고 합시다. 이거 뭐라도 좀 틀어놔야겠는데? 그래, 이런 거라도 좀 틀어놔야 뭔가 좀 할맛나지 않겠어요? 자, 그래. 보건실. 보건실? 들어가자. 잠겼다. 잠겼다고? 이거 계단인가? 아직은 올라갈 수 없다. 뭐야, 학교에 계단이 잠겨있는 것도 있나? 내 육감이 왠지 안 좋구만. 아니 그러면 이 비밀번호를 지금 맞춰야 된다는 건데 영락없이 지금? 망치로 뭐 하는데 이거? 무슨 비밀번호 힌트 있나? 왼쪽부터 1분단. 아, 알겠다, 알겠다. 1, 2, 3, 4인데 종이가 이거 4개 있네요. 4개, 5개, 2개, 4, 5, 2, 7. 4, 5, 2, 7을 입력하면 되는구나. 아, 이 종이 색깔이 뭔가 했네. 쉽구만. 4, 5, 2, 7. 문이 열렸다. 오케이, 쉽네요. 자, 근데 이건 뭐지? 어, 사람 있네? 여보세요? 나는 빡빡머리 구행! 너 평생 탈모야 구행! 왠지 모르게 열받는다. 죽방을 한 대 칠까? 뭐하는 인간이야? 예. 아우, 진짜 탈모 이것도 짜증나는데 이참에 살인 한번 저질러야겠구만. 받아라 분노의 망치! 내가 토르요, 토르. 야, 너 토르 아니야? 어벤져스에 나오는 그 토르 말이야, 토르. 망치가 부서진 거야 근데? 야, 대박인데? 머리가 나보다 단단하잖아. 어쨌든 죽은 거 같구만. 죽은 선생님 주머니에서 무언가가 나왔다. 보건실 열쇠 겠다.
망치로 선생님에게 복수를 했는데 선생님을 때리자마자 망치가 부서져 버렸어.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laughs> 진짜. BGM? BGM을 재생할 수 있는 컴퓨터가 있대요. 잠깐만, BGM 꺼봐. 파일을 재생할까? 이 맵 안에서 BGM이 계속 재생되며 교실 밖으로 나간 BGM이 종료됩니다.
이봐, 징징이, 거기 동전 좀 주워줘.
이봐 징징이.
아하하, 이봐요 사장님.
아하하, 이봐요 사장님.
사장님이 주시라고요.
사장님이 주시라고요.
자네 해고되고 싶나?
자네 해고되고 싶나?
아, 알겠어요.
아, 알겠어요.
줄게요.
줄게요.
이때를 노렸어.
에이, 뭐야, BGM 안 끝나는데? 에, 사장님, 안 돼요 사장님. 아, 이게 페이드아웃이 되게 늦게 되네요. <laughs> 뭐야, 이 해골 바가지 나 따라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죠 이거? 해골? 야, 너 움직이면 안 된다? 이거 뭐지? 아, 저기 양호 선생님이겠죠? 선생님! 어머, 다치셨나 보네요. 네, 다치다니요? 전 다친 데 없이 멀쩡합니다만. 아니요, 다치셨어요. 그것도 아주 크게. 왜냐면 지금부터 다치게 만들어줄 테니까. 어! 아! 아! 착하게 살아야 됐는데. 아, 이거는 제 업보입니다. 옆에 선생님을 내가 때렸기 때문에 이거는 내 업보야. 인정할 수 있어요. 발모제가 놓여있다. 발모제? 오예! 나 이거 바르면 되겠네! 황산이잖아! 발모제라며! 황산이야? 이럴수가. 그 보건실 왜 들어온 거야 그러면? 선생님한테 말 걸어도 죽고 발모제 발라도 <laughs> 황산이라고 죽고. 나 여기 왜 들어온 거죠? 여기에 뭔가 있겠지 그러면. 야, 뒤져본다. 아무것도 없네? 붉은 스위치? 잠깐만, 이 둘 중 하나를 눌러야 될 것 같구만. 아, 빨간색은 왠지 별로 느낌이 안 좋으니까 파란색을 누르겠습니다. 무언가 열렸다. 뭐야 이 기계음. 일단 밖으로 나가보자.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죠? 아, 이거 궁금하니까 한번 눌러보자. 이거 눌렀다. 아! <laughs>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래 게임 오버 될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올라가자. 어? 뭐야? 체육관이다. 여기는 음악실이다. 오, 음악실? 여기 컴퓨터? 재생하자. 따따따따라라라. 체육관 열쇠 있겠다. 뭐야 이 벌레는? 이 학교 청소도 안 하나봐. 바퀴벌레가 진해서 더욱 흉포해진 것 같구만. 그러니까 함정학교지? 이 아니라 튀자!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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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벌레? 야야야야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디로 가는데 이거? 이거 무슨 뭐 없어졌다. 아, 그냥 뭐 어디로 가면은 없어지나봐요? 아, 알겠습니다. 저런 게 튀어나온다 이거지? 자, 체육관 열쇠는 얻었어요. 체육관 열쇠면 이쪽이죠? 교실 바닥에 낭떠러지야! 무슨 이딴 설정이! 문 열자마자 이게 뭐야! 아, 이거 씨. 이 문은 열면 안 된다는 거구만. 그럼 위로 올라가 볼까? 그래. 체육관 열쇠로 문을 열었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야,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히로시다. 안녕? 난 살인마야. 만나서 반가워. 진짜 살인마세요? 아니, 이름이 살인마인데 너는 이름이 뭐니? 아, 성이 살시고 이름이 임마인 살인마. 아, 안녕하세요. 저는 빡빡이라고 그러는데요. 야, 네 이름은 빡빡이냐? <laughs> 얘가 살인마를 이름을 이상하다고 그러는데 정작 지 이름은 빡빡이야. 구행골골개 이름이 빡빡이래. 너 이름도 똑같아 임마. 근데 나한테 뭐 줄 거 없냐? 빡빡이한테 줄 게 뭐가 있어? 발모제? 발모제라도 줄까? 아니, 보통 이런데 혼자밖에 있으면 뭐를 주던데. 그럼 시카를 주마 낄낄. 근데 네 빡빡머리. 야, 시카를 지금 쓰고 싶지만 왠지 스토리상 지금 쓰면 망할 것 같다. 다행히도 이름의 머리는 그리 단단해 보이지 않는다. 나의 화려한 모션으로 상대해주자. 먼저 달려 공격을 선택하자. 뭐야. 얘 머리가 그렇게 단단하지 않다고 그랬으니까 박치기. 받아라 대머리의 힘이다! 어이구. 다음 공격을 선택하자. 돌려차기 헤드락. 자, 일단 박치기 공격이 맞았으니까 헤드락. 헤드락이다! 오! 마지막 공격이다. 어떤 공격을 할까? 찰싹! 받아라. 근데 기술 이름은 말하지 않겠어! Oh my shoulder. 됐다. 이제 드디어 됐구나. 시카를 획득했다. 아, 이게 저게 잘못 골랐으면 틀림없이 죽었을 텐데 어떻게 잘 골랐네? 어떻게 잘 골랐지 나 이거? 농구공? 이런 거 있었나? 에라 모르겠다. 지금 시카를 얻었거든요? 시카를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는데. 오잉? 과학실. 이 문으로 들어가시겠습니까? 잘못된 문일 경우 아시죠? 뭐야 이게? 찍으라고요? 야 진짜? 잠깐만. 이게 과학실 다 11111인데 지금 이것만 숫자가 이상하네. 이거구만. 복! 라고 할 줄 알았지? 아, 아니군요. 어이 깜짝이야. 근데 그거 사실이야. 사실이라고? 라고 할 줄 알았지? 들어가 보자. 오케이. 맞았구나. 아, 왜 이렇게 자꾸 놀래켜. 저거 맞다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를 찍겠습니다. 바퀴벌레 약을 획득했다. 뭐? 야, 바퀴벌레가 바로 따라오냐? <laughs> 자, 그래요. 자, 바로 그냥 업고 뜁시다. 그냥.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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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응? 안 나오네? 아, 이걸로 끝인가요? 아, 그러면 다행이다. 그래, 그래. 자, 그리고 이건데 이거는 왠지 지금 바닥 색깔이 다르니까 이걸 밟으면은 그치, 떨어질 것 같다. 그쵸? 이거는 내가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지만 무슨 이벤트가 생기나 한번 보려고 그런 거예요. 자, 그래. 그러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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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지. 자, 바퀴야. 나에게는 바퀴벌레 퇴치제가 있지. 받아라! 퇴치제. 바퀴벌레가 사라졌다. 오잉? 역시 얘네들한테도 걸리면 죽겠죠? 일로 갑니다.
아무것도 없네. 여긴 아무것도 없네. 패스워드 뭐야 이게? 8 근데 맞춰져 있는데? 잠겨있다. 아, 이거 뭡니까 이거. 패스워드를 맞춰야 되는데? 그렇다면 딴 데 있겠지 뭐. 미술실. 안 잠겨있네 미술실은? 야, 했다. 그러면 바퀴벌레 소환 주문서를 획득하여 사용하였다. 난 이거 사용한 적 없는데? 엄마야, 바퀴벌레 따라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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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빠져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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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반대쪽으로 도망가야 돼 이거. 반대쪽으로 이거. 야, 근데 이거 아, 쟤 못 오네. 못 오네요. 그럼 나 일로 도망가면 끝 아니야? 그죠? 아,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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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뭐야 뭐야 뭐야, 왜 아직도 따라와 이거? 왜 안 사라져 이거? 야, 원래는 이쯤 가면 사라졌잖아. 아, 야, 이거 뭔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다 이거. 야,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어떡하지? 여기가 아니라 지금 다른 데로 가야 되나봐요 지금 이거. 어디로 갈까? 체육관으로 가야 되나? 어, 아니구나. 아, 없어졌네. 없어졌네, 없어졌네. 아, 지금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되는군요. 아, 별거 아니었네. 자, 그래요. 지금 이거를 하기는 했는데, 그럼 결국에 저기서 무쓸모라는 거잖아. 그럼 일로 가? 자, 일로 갈게요. 잠겨있다. 잠겨있어? 엄마야. 뭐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면? 아, 이거 뭐야? 1383 도대체 이딴 게 왜 필요한지 모르겠다. 아, 이거 여기 써있었네. 바퀴벌레 소환 주문서. 아, 이거 아이템창 안 열어봤으면 이거 <laughs> 평생 모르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야, 이런 식으로 비밀번호를 알려주는군요. 자, 그러면 1383 문이 열렸다. 뒷문 열쇠를 획득했다. 자, 그래요. 여기서 막힐 뻔했는데 다행이네. 그 뒷문 열고 나가면 되는 거잖아. 뒷문 열쇠를 문을 열었다. 어? 사람 한 명 더 있는데? 여보세요? 길 따위는 비켜주지 않겠어. 이 새끼 말로 해서는 안 비켜줄 것 같다. 해치워야 한다. 받아라! 식칼 공격! 오고 해치웠다. 아, 식칼이 없으면 여길 못 갔나 보다. 들어가면 바퀴벌레가 쫓아올 겁니다. 미로를 찾아 탈출하세요. 들어가면 바퀴벌레가 쫓아온다고? 그래, 갑시다. 엄마야, 엄마! 엄마야, 야, 오, 오. 야, 아, 근데 이 바퀴 못 따라오네. 이 바퀴 못 따라오네요. 인공지능이 안 좋아가지고 내가 이거 밟지만 않으면 돼. 이거 만약에 밟으면은 지뢰구나. 그죠? 이 바퀴도 못 따라오네요. 야, 바보야, 잘 있어라. 나는 간다잉. 어디로 가지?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바퀴가 진짜 이거 막 길 돌아가지고 오면은 진짜 막 스릴 넘쳤을 텐데. 문을 잠겼으니 살인 바퀴벌레라도 들어오지 못할 거야. 일단은 안심인데 이곳은 별거 아닌가 근데? 이제쯤은 게임 끝나도 될 것 같은데 주위를 둘러봐서 학교를 탈출할 방법을 찾아보자. 일로는? 우와! 오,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구나. 나 죽는 줄 알았어. 오, 이거 수영장 잠겨있다. 수영장? 잠겨있어? 그러면 천상 일로 가야 된다는 건데? 안녕하세요. 이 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죽으러 잘 오셨군요. 아, 역시 말을 걸면 안 됐어. 여기 애들은 도대체 말을 걸 수 있는 그런 애들이 없군요, 이거. 어? 수납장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진짜로 아무것도 없다. 진짜 아무것도 없다고? 진짜로? 진짜? 다시 BGM을 키겠습니다. 이거 뭐, 아, 여기 BGM 키는 거 있네. 뭐 나오죠? 이 맵 안에서 계속 재생되면 교실 밖으로 나온 BGM 종료됩니다. 뭐야 이거? 이거 저기 저쪽에 있네. 이쪽에 뭐 있네요 이거. 아, 이 남심을 자극하는 이 사진! 그렇게 빡빡이는 심장마. 야, 너무한다. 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렇게 죽이면? 자, 그래, 그렇다면 이것도 아니라 이거지. 이것도 아니라면은 도대체 어디서 지금 열쇠를 가질 수 있을까? 이 남자가 제일 수상한데? 저 남자? 이 남자? 여보세요? 야, 대머리! 여기에 왜 왔냐? 그나마 정상인 교사. 여기는 정상인이 오면 안 되는 곳이야! 빨리 꺼져! 히히히히히. 조금은 이상해진 교사가 됐다. 뭐 이런 미친놈이 다 있냐. 그나저나 여기서 나가는 법 아세요? 수영장 열쇠를 줄게. 빨랑 꺼지는 게 좋을 거야. 나한테 한 번 더 말 걸면 죽여버린다잉! 하지만 이럴 때 꼭 하지 말라고 그러면 한 번 더 말을 걸죠. 아 참, 이봐요. 당신은 이걸 가지고 있었어도 왜 안 나간 거야? 다시 말 걸면 죽인다고 했지? 아, 그래요. 무지도 따지지 않고 일단 나갑시다. 왜 여기를 안 나가고 있던 걸까? <laughs> 그런 거 물어보지 맙시다. 일단 열고, 엥? 슬라임들이 있는데? 이거, 아, 물 들어갈 수 있네요? 대기실 열쇠를 획득했다. 그냥 나가면 돼? 저 슬라임 다음에는 뭐 보나마나 죽을 테니까 일단 말 걸지 말고요. 자, 됐다. 누가 있네요? 얘한테 말 걸면 보나마나 또 그렇게 딱히 그렇게 좋은 일은 안 생길 것 같은데. 야! 변태야! 아이고, 뺨 맞았다. <laughs> 그럼 나가자. 오, 이게 뒷문이야? 빨리 빠져나가야겠다. 이봐요 플레이어 양반! 시작되자마자 아래로 뛰어! 왜 아래로 뛰는데? 누가 쫓아오니? 아, 누가 쫓아오는구나. 안 오는데? 어, 야야야야! 오! 그렇게 나는 이 막장 학교를 빠져나왔다. 그리고 이제부터라도 억울해서 발모자 사다 바르고 있다. 개인적으로 엔딩도 함정이고 싶은데 이만 끝내겠습니다. 지금까지 RPG 함정학교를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야, 이거 나 이거 큰일 나는 줄 알았어.
바퀴벌레가 느리게 쫓아오길래 방심하고 있다가 죽을 뻔했네요. 함정학교였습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알고는 있었는데 안 하고 있다가 이게 댓글로 봐가지고 한번 플레이 해봤어요. 댓글로 어떤 분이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